안녕하세요. 삼정KPMG Deal Advisory 김성규 상무입니다. 최근 IPO와 M&A에서 기존 기업 가치 평가 모델로는 설명하기 쉽지 않은 쿠팡과 같은 사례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DCF와 EBITDA multiple, PER, PBR 등 전통적 기업 가치 평가 모델이 활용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전통적 방법론으로 설명하기 힘든 기업들이 대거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바로 과거에는 없던 새로운 산업에 속해 있다는 것입니다. 기업의 가치는 미래 현금 흐름에 따라 결정된다는 고전 이론으로 설명하기 힘든 사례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신성장 기업의 부상에 따라 변화하는 기업 가치 평가 요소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필요성이 더욱 커진 시점입니다. 신성장 산업 중에서 새로운 기업 가치 평가 방법론을 적용하는 대표적인 섹터로 이커머스와 딜리버리 산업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의 가치평가 시에는 전통적 평가 방법이 아닌 EV/GMV 또는 배달 건수 multiple을 이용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성장성은 높지만 수익성이 낮은 신성장 기업은 전통적 기업 가치 평가 방법으로는 설명력을 지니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국내 음식 배달 서비스 1위 배달의 민족을 운영하는 우아한 형제들의 경우 2019년 12월 딜리버리 히어로가 인수했는데요. 인수 당시 딜리버리 히어로는 우아한 형제들의 전체 기업 가치를 40억 달러로 평가해 지분의 87%를 인수한 것으로 알려졌지요. 인수가격 40억 달러는 2019년 배달의 민족 예상 연간 거래액 대비 0.6배 수준으로 알려졌습니다. 즉, 거래를 위해 EV2GMV라는 평가 방법론을 적용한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신성장 기업 가치평가의 방향성을 바라볼 때 먼저 첫째, 새로운 앵글의 기업 가치 평가 방안을 모색해야 하는 시기가 바로 지금이라는 부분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둘째, 수요와 공급 관점입니다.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서 쿠팡, 배달의 민족과 같이 두각을 보이는 기업에 대한 투자 기회, 즉 공급이 투자 수요 대비 부족한 상황이 현재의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셋째, 데이터 확보 우위에 있는 기업의 가치 상승세에 초점을 두고 봐야 합니다. 배달 대행 스타트업의 가치 산정을 할 때 주목되는 사항 중 하나가 데이터인데요. 지역별, 연령별 배달 음식 주문 정보에 더하여 배달 소요 시간, 효율적 동선 정보 등을 이들 배달 대행 스타트업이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데이터는 다른 업계의 사업자에게 재고관리, 수율관리, 고용계획 수립의 키 팩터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데이터를 확보하고 활용할 수 있는 기업의 valuation은 향후 상승할 여지가 큽니다. 넷째, 신성장 기업이 주주에게 어떤 비전을 제시하는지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기업의 경영자는 주주들에게 비전을 제시하는 존재이며 경영자의 비전과 함께하려는 사람이 많을수록 그 기업의 가치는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기업 가치 검토 시에 전통적 이론에 보완적인 기업 가치 평가 방법을 더해야 하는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신성장 기업이 속한 산업과 경영 환경을 면밀히 분석하며 투자의 기준점을 무엇으로 삼을지에 대해 보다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함께 제공드리는 저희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